여러분, 외식은요, 공동체 안에서 신앙이 있어 보이지만 실제로는 복음을 완전히 가려버리는 치명적인 죄입니다. 여러분, 모든 사람을 가식적인 체면에 모든 사람을 맞춰서 살게 하는 거예요. 근데 여러분, 복음은요, 진정한 복음은 우리를 그 외식에서, 가식에서 해방시켜 줍니다. 왜냐하면 복음 안에서는 더 이상 사람에게 잘 보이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만 우리 자신이 서 있으면 됩니다. 여러분이 집사 소리 듣고 장로 소리 듣고 여러분이 누구의 자녀고 몇 대 믿었고 이것 때문에 여러분을 받으신 게 아니라는 거예요. 여러분이 죄 가운데 있든 여러분이 그동안 죄가 너무 많아서 여러분 스스로를 포기하고 있든 상관없이 그 모습 그대로 받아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의로 덧입혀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더 이상 사람 앞에서 뭐 할 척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.